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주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제2장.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으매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사기 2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사기 1장 마지막에 보면은 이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지 못했다. 즉 하나님께서 완전히 끝까지 가나안 거민들을 내어 쫓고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상을 따르지 말고 단을 다 헐어버리라고 주님은 명령하셨죠. 그런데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굳이 그렇게까지 자기 생각대로 스스로 한계를 정해놓고 거기까지만 전쟁을 하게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던 그 아쉬움들이 결국 사사기의 민족적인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우리 사사기 2장 앞부분에 보면은 특별히 2절에 보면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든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뭐라 그랬습니까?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어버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주민과 언약을 맺으면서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고 그 가나안 주민들을 활용하고 있는 거죠. 제단을 싹 없애야 되는데 그 제단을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걸 다른 용도로 쓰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죄는 내가 좋은 쪽으로 활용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죄는 완전히 제거하고 완전히 끊어버려야 할 대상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떤 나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내가 필요할 때만 그 사람을 쓰고 평상시에는 멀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내 신앙에, 내 삶에 죄를 가지고 들어오는 그런 사람들은 끊어버리는 거예요. 적당히 관계를 맺는 정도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죄를, 나쁜 것을 적당히 활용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죄는 이용하고 활용하는 대상이 아니라 완전히 제거하고 차단하고 끊어버려야 할 대상입니다. 적당히 어느 정도. 그게 바로 올무가 되는 거죠. 죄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도움도 되고 유익하고 위협도 되지 않아요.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도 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위협이 되고, 그리고 즐거움이 아니라 고통이 되고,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걸려 넘어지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 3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것들이 있다면 좀 아쉬워도 그것들을 단호하게 끊어버려야 합니다. 아, 이건 괜찮지 않을까? 라는 그 안일한 생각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민족적으로 굉장히 고통과 아픔을 겪게 된다라는 것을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들을 완전하게 제거하고 완전히 없애버리고 끊어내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결국에 어디까지 이어졌느냐? 우리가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새로운 세대가 됐는데 그 새로운 세대가 진짜 새로운 세대가 돼버린 거예요. 그 이전에 갖고 있었던 신앙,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심 완전히 기억조차 못하는. 우리가 다음 세대가 돼야 되는데 완전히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왜요? 그 이전에 주님이 주셨던 메시지를 듣지 못하고 철저하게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중간에 세 번째, 큐티책 해설 세 번째죠. 여호수아가 있는 동안 이스라엘이 믿음을 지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마인드가 다른 세대가 일어납니다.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는 다른 세대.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철저히 전수하지 않으면 그게 다음 세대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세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적당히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는 그 생각이 완전히 믿음의 다른 세대를 만들어버리는 이 뼈아픈 실수를 저지르게 된다, 이 말입니다. 저희 라이프 처치는 뭔가 젊은이들도 있고 뭐 새로운 걸 도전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저희는 새로운 걸 추구하는 게 아니라 이전에 있었던 그 이전 세대부터 내려오는 그 기본적인 신앙을, 본질을, 그리고 복음의 이 보수적인 복음을 우리는 추구합니다. 단지 그게 올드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거죠. 다른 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찬양이나 어떤 외부적인 디자인은 새롭고 젊은 세대의 거부감이 없지만 그 신앙적 훈련과 메시지와 추구하는 가치는 훨씬 더 보수적이고 더 하나님의 복음적인 공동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의 순수성이 우리 공동체를 넘어 여러분 가정, 여러분 신앙 가운데 그대로 유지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그 말씀을 더 깊이 깊이 묵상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잘 물려주어야 하는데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지 않고 내 신앙을 잘 지키지 않으면 그 다음 세대는 그 신앙에서부터 훨씬 더 멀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요. 부모 세대 때 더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가 그 믿음으로 나가지 않으면 그 다음 세대는 당연히 악화되기 마련입니다. 우리 막 그래요. 우리는 실패했지만 다음 세대가 부흥하길 원한다? 모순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서지 않으면 다음 세대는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신앙 안에서 다시 자신을 돌아보며 세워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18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사사들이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대적에서 구원했다. 그러나 19절에 그 사사가 죽은 후에 그들은 돌이켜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해서 다른 신을 섬겼다. 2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7절과 18절에 나오는 거예요. 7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다. 여호수아와 그 장로들, 신앙이 좋은 믿음의 장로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섬겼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사라지니까 신앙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사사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았지만 그 사사가 영적인 리더가 죽고 나니까 돌이켜서 우상을 섬기고 더 악행을 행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중요한 게 뭡니까? 사사들이 중요하다. 리더가 중요하다. 영적인 리더가 바로 서 있을 때 그 공동체를 세워준다 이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오늘 주신 두 번째 메시지예요. 우리 큐티책 해설 네 번째 줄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에게 사사들의 필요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의 구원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들에게 붙여주신 사사들, 부족하지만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또 지도자들, 교사와 목자들, 그리고 나라의 지도자들, 가정의 부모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리더가 잘 세워져야 돼요. 그러니까 영적인 리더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있는 날 동안에는 신앙을 잘 지켰죠. 믿음이 좋은 장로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사들이 있을 동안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원과 은혜가 있었지만 그 사사들이 죽고 나니까 그들은 돌이켜서 세상으로 갔어요. 여러분, 리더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탑 리더가, 영적인 리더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기도해 주십시오. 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오늘 영적인 리더들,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세우신 사사들을 위해 오늘 기도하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큐티책이죠. 믿음의 다른 세대가 아니라, 믿음의 다른 세대가 아니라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교육자, 부모, 목자, 리더, 교사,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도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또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앙을 잘 지켜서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전의 것을 잘 가슴에 새기고 다듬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다른 세대가 아닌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사사들, 교육자, 부모, 목자, 리더, 교사, 지도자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